또 그 다음에 사주에 이 돈복이 약한 사주를 갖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. 그런 사람은 이 재수부적을 좀 가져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사주에 약한 것을 어떻게 하냐면 보강을 쫙 해줘야 되는 거야. 아니, 재수부적을 받으시고 나서 몸에 지닐 사람들이 누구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저도 재수부적을 지니고 다니는데요. 우선 조금 이제 새해가 됐으니까 제가 글문 언니가 팁을 하나 또 여러분한테 드려야죠. 제가 이제 굿을 하거나 무엇을 하거나 그러면은 개인적으로 제가 전부 다 부적을 드리거나 아니면 뭐 액맥이 했던 거를 드리거나 이런 거를 드리는데, 그런 거는 보통 자기가 받은 날로부터 1년 정도 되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어떤 사람이 우리 집에 와가지고 자기 수첩에 있는 거를 저 지갑에 있는 걸 딱 끊으면서 이거 7년 됐다 8년 됐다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는데, 그런 거는 좀 약발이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런 거 있잖아요. 우리가 수건도 너무 오래 쓰면은 수건이 그냥 마들라들라들해져 가지고 별로 사람한테 득이 안 되는 것처럼, 부적도 너무 오래되면은 경면 냄새도 나지도 않고 또 거기에 쓰여진 그런 기운이 솟아나지를 않기 때문에 적어도 1년 정도는 가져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, 또 이제 이거를 갖다가 어떤 사람은 어떻게 처리해야 되냐라고 하시는데, 대부분 저는 우리 집으로 다 보내라 라고 해서 제가 굿당 가서 처리를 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, 못 보내시고 다른 데서 하시는 분들은 뭐 밤 11시 넘어서 화장실에 가가지고 변기통 있는 데서 다 태워서 물로 내려보낸다 이런 사람도 있고 그래요. 그래서 저는 가장 좋은 게 뭐라고 생각하냐면은 내가 받았던 곳으로 다시 반납을 해서 거기에서 깨끗하게 처리를 해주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해요. 그리고 이제 지금 제가 말하는 거는 음력입니다. 음력으로 귀를 쫑긋해서 들어주시기 바라겠어요. 자, 3일날하고 9일날 또 15일날 21일날 27일날 태어난 사람들은 2025년부터 이 몸속이라 그러면은 우리 어떤 사람은 여자들은 요 브래지어 속에다가 뭐를 하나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꾹 찔러가지고 맨날 질르고 다니는 사람도 있고, 어떤 사람은 목걸이 하나 탁 만들어가지고 거기다가 또 부적을 넣어가지고 다니는 사람도 있는데, 아휴, 제가 생각할 때는 아우 저 별나서 저 별지랄을 다 하네 이런 생각이 드는데, 오죽하면 그렇게 하고 다닐까 그런 생각도 들고, 어떤 면에서는 또 그거를 실천을 잘하는 거 보면은 또 이 언니가 생각했을 때는 또 잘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. 그래서 요 지금 제가 얘기한 3일날, 9일날, 15일날, 21일날, 27일날 태어난 사람은 부적이나 이런 거를 재수 부적을 조금 가방이나 이런 데다가 꼭 지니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왜 그러냐? 이 재수 부적을 붙이는 사람들은 어떤 거냐? 나는 돈복이 없다. 어우, 왜 이렇게 돈복이 없나? 아우, 돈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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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복. 이런 사람들도 재수 부적을 지니면 좋고, 또 그 다음에 사주에 이 돈복이 약한 사주를 갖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. 그런 사람은 이 재수 부적을 좀 가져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사주에 약한 것을 어떻게 하냐면 보강을 쫙 해줘야 되는 거야. 예를 들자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기운이 요만큼밖에 되지를 않아요. 그럼 되지를 않으면 어떻게 되냐? 요만큼에 있는 운을 갖다가 보충을 해줘야지 되는데 그 재수부적이라는 것이 그 운을 보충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새로운 기운을 끌어당기기 위해서는 재수부적을 가시는 게 좋고, 이렇게 막 그냥 떠도는 운이라든지 아니면 흘러가는 운이라든지 이런 거를 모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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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아서 가방에다가 넣고 다니면은 된다 이거죠. 그래서 재수부적을 조금 지니시고 다니시면은 아무래도 운이 많이 좀 상승이 되고 사업하는 사람, 영업하는 사람들이 재수가 많이 올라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운이 좀 안 좋다, 나는 좀 운이 안 좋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우리 운명코치 글문 언니를 좀 찾아와 주시면은 제가 그까이 거 이거 쓰는 거 이거 별거 아닙니다. 언젠가 한번 내 여기 코치님 여기다가 제가 글을 한번 쫙 써가지고 하는 거를 한번 써야 되겠어. 어떤 분이 땅바닥에다 놓고 말이야 글씨를 팍 써가지고 말이야 붓으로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쓰는데 말이죠. 아, 나 신사 한번 돌아오면은 나도 이제 붓을 하나 좀 이만한 거 하나 사가지고 내 글문 도사가 많이 이렇게 쓴다라는 거를 한번 좀 보여줘야 되는데, 어쨌든간 재수부적을 지니는 사람은 내가 볼 때는 운이 많이 상승이 될 것 같아. 그리고 동자가 그러는데 어디 한번 보자. 보자. 자, 재수부적을 쓰는 사람들은 어떠나 한번 볼게요. 요거는 5살부터 7살까지니까 재수부적을 쓰면은 짜자자잔 이렇게 좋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하셔가지고 좀 몸에다가 지니고 다니시면은 그만큼의 효력을 발휘한다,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. 자, 그러면은 다음에 또 만나는 걸로 하고 글문 언니는 이만.
가난한 시대는 가라, 부자의 시대가 올 테니. 인생 코치 글문언니.